중복 사거리 방향으로 주행하세요.
안녕하세요 여러분. 너나의 채널에서 지금 진행되는 눈썰매장 체험이에요. 눈썰매장을 지금 가려고 하고 있고요. 저기 저희 딸 두 명과 함께 지금 아빠랑 저랑 이제 해가지고 세 명이서 여기 근처에 있는 어린이회관에 있는 눈썰매장을 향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뭐 일단 날씨가 오늘 좀 굉장히 춥기는 한데 그래도
약 500m 앞 시속 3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뭐랄까 지금 옷을 따뜻하게 입고 가가지고 좀 움직이다 보면 땀도 나고 할 테니까 좀 즐겁게 놀다가 올 수 있도록 할게요. 되게 오랜만에 가는 거고, 작년에 같은 경우에는 제 기억이 맞으면 아마 코로나 때문에 그 문을 안 열었어요. 안 열었는데 올해는 그래도 열고 해가지고 계속 날짜를 조율을 하는 와중에 결국에는 이제 구정 연휴까지 와서 지금 이렇게 가게 되네요. 네, 일단은 그렇습니다. 잘 가서 재밌게 놀고 돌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너나 해!
여기 능동 어린이회관 그 눈썰매장이고요. 보면은 뭐 전체적인 경관은 뭐 이런 식의 분위기가 납니다. 보면은 이쪽에 여기가 이제 입구 쪽이었고, 일로 들어오면 이렇게 뭐 4D 영화관, 뭐 그리고 여기 빙어잡이하고 저기 저 멀리 이제 눈썰매장 있고 뭐 이 정도고요. 저쪽으로 가면 되게 큰 천막이 있는데 비닐하우스 같은, 여기가 이제 저 멀리 있는 게 이제 그 매점이고요. 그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습니다. 아주 뭐 간소하지만 있을 건 다 있는 뭐 그런 장소죠. 이쪽에는 의무실도 있고, 여기는 이제 빙어 잡아온 거를 이제 튀겨주는, 여기 빙어잡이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죠. 예, 빙어잡이에서 빙어를 잡아서 일로 오면 빙어를 튀겨주는 뭐 그런 장소고요. 그리고 화장실도 이쪽에 있고 남자 화장실은 저쪽에 있고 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 지금 빙어 체험 여기로 먼저 들어왔고요. 보시면 여기에 눈썰매 이렇게 타는 데가 있고, 그리고 여기 뭐 이런 것도 생겼네요. 이게 원래 없었는데 이것도 생기고. 네, 여기 보시면 빙어, 여울이랑 로울이랑, 그런데 로울이는 지금 안 한다 그러고 지금 여울이는 빙어를 지금 잡고 있습니다. 벌써 이 정도 잡았네요. 빙어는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다들 한 방향으로 이렇게 쫙 가고 있거든요. 네, 이런 식으로 잡고 있습니다. 빙어. 좋아요. 로라.
거기 미끄러워요?
달고나. 그렇지. 노을이는 또 아무것도 안 하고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
로라, 동글동글 비비는 거 아니야? 아, 네네네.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. 아, 네네네.
아, 오케이. 자, 오징어 게임을 시작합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과연 뜯을 수 있을까요?
빰빰빰빰빰빰빰빰빰. 로라, 이거 새거 가져왔어. 새거 가져왔어. 어?
아, 굳었어? 아니, 물컹물컹해?
아니, 좀, 아니야? 그냥 해볼게요.
해보세요.
그냥 빨아먹으라고. <laughs> 그 말이 너무 웃겨. 그렇게 먹어도 돼. 그렇지. 다 식었어. 먹을만하지? 어, 맛있지? 어, 먹어, 먹어. 아, 맛있게 드세요. 아, 나. 아니, 지금 이거 찍어야 돼. 이거 찍어야 돼. 이거 하고 있잖아. 어, 언니 하고 있잖아. 안 돼, 먹어야지. 응. 오징어 게임을 시작했단 말이야, 지금.
꽤나 본격적으로 하는데요. 별을 과연 기호에 맞춰 자를 수 있을 것인가?
없어, 없어. 배부르면 그만 먹어.
자, 꽤나 본격적으로 하네요. 엄청납니다. 과연 목숨이 걸리는 오징어 게임에 <laughs> 언니는 승리할 수 있을 것인가? 오,
아, 아파. 한 개 뺐어, 한 개 뺐어.
배지 다 모았어? 축하해.
오! 오! 오!
안 돼, 뜯어졌어. 어떡해.
어때요? 언니가 성공할 것 같나요? 아이고, 착하네. 자, 언니가 성공할 수 있도록 그러면은 뭐 어떤 말을 해줄까요?
벌써 성공할 것 같은데요?
성공할 것 같아요?
빰빰빰빰빰. 누르면 안 돼, 누르면 안 돼, 누르면 안 돼. 저거 성공할 때까지 찍어야 돼.
알겠어. 오!
와, 대박입니다. <laughs> 이거 가능성 있을 것 같아요. 대박이야.
자, 될 것 같습니다. 둥둥둥둥둥둥둥. 오, 오, 오.
좀 아슬아슬해.
아슬아슬했어. 될 것 같습니다, 여러분.
부럽잖아.
우와! 괜찮아요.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잘했어요, 그래도. 아쉽지만, 그래, 절반은 성공한 걸로.
아, 어떡해.
괜찮아요.
한 다발 가져가래?
왜?
몰라.
가져가보자.
아빠가 가지고.
여울아, 안녕! 여울아! 여울아! <laughs> Hello! 여울아! 일로와, 가자, 이제!
여울아! 여울아! 아빠!
오! 미끄럽네, 미끄러워. 여울아, 뛰지마. 여기 미끄러워. 여울아, 뛰지마, 뛰지마. 말을 들을 리가 없지.
저기 연기가 있어.
연기? 오! 구름 같아.
구름인데.
구름이야? <laughs> 와! 지우야, 재밌어? 지우야, 소리 질러! 푸름아, 푸름아, 소리 질러! 여울아, 소리 질러! 소리 질러! 소리 질러! 지우야, 만세! 만세! 우! 푸름아, 안녕! <laughs> 사람 많죠? 여기 보면 우리 로울이가 이제 우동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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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
아니야, 찍는 거 아니야.
앉아, 앉아.